아직도 손목이 우리하게 아프다. 정확히 관절 쪽에 이상이 있는지, 손목 근육에 탈이 났는지 알 수는 없다. 이 정도로 병원 신세까지 지지 않을 참이니까. 나이 들면서 이런 일이 잦았고 하루 이틀 지나면 나도 모르는 새 통증은 씻은 듯 사라져버린다. 그저께 주방에서 간단히 설거지를 하고는 행주에 물기를 짜느라 손목에 힘을 가했다. 순간 통증이 가느다란 팔을 타고 올라왔다. 움찔했다. 얼른 손목을 움직여 보았다. 큰 탈은 아닌 듯 했지만 평상시와는 조금 다른 느낌으로 다가왔다. 아무튼 행주를 짜면서 무리하게 힘을 가했던지 손목 느낌은 불편했다. 며칠 전 종종 들르는 커피숍 직원이 내게 말을 걸어왔다. 서너 달 전부터 매주 두 차례 보는 얼굴이라 조금 마음의 문을 열었던 모양이다. 저 요즘 병원에 다닙니다. 가슴에 달고 있는 명찰을 보고 내 직장을 알고 있는 눈치였다. 학생으로 보이는 그가 우리 직원은 아닌 듯했다. 실습하는가요? 그녀는 물리치료를 받으러 다닌다고 했다. 그녀는 커피숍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하루에도 수없이 커피를 내리느라 손목을 사용한단다. 이 때문에 손목이 욱신거려서 치료받고 있다는 거다. 일종의 직업병인 셈이다. 같은 손목 통증 환자라도 그는 노동에서 비롯됐고 나는 노쇠한 몸이 탈을 일으키고 있다는 게 차이라면 차이다. 하긴 매일 제 집 주방에서 일하는 주부들에게도 손목 통증은 직업병이리라. 손목 통증이 이제 사라진 듯하다. 지난 휴일 점심으로 카레를 먹었다. 아내 표 카레는 특히 식감이 좋다. 큼지막하게 썬 감자와 당근, 양파 등 각종 야채에다 질근질근 씹히는 돼지고기가 푸짐하게 들어있는 입속을 차려야 하는 식당에서는 손쉽게 맛보기 어렵다. 걸쭉한 카레의 수프는 마치 잘 익은 감자나 당근, 양파를 찍어 먹는 소스 같다.
가족의 건강을 세심하게 배려해서 넣은 아스파라거스는 차라리 내 미소를 짓게 한다. 카레는 학창시절 친구들과의 캠핑 단골 메뉴였다. 머스매들만의 똥손으로도 쉽게 조리 가능했으니까. 감자와 당근, 양파를 깨끗이 다듬어서 적당한 크기로 썰어 휴대용 냄비에 담고 봉지 속 카레 분말을 물에 풀어 버너에 불을 붙이기만 하면 끝. 걸쭉한 카레를 흰쌀밥 위에 올려서 쓱싹 비벼 먹는 그 맛이라니. 그때 남해 바닷가 어느 백사장에서 캠핑을 즐기던 친구들도 카레를 대할 때면 그 추억을 떠올릴까. 사실 나는 3년 전 홋카이도 수프 카레를 맛보기 전까지 카레를 된장이나 고추장처럼 걸쭉한 소스에 가깝게 받아들였다. 아니면 국물 자작한 찌개 정도. 홋카이도 수프 카레는 국물에 가까웠다. 커다란 닭다리가 통째 들어간 수프 카레는 뱃속에 들어가자마자 하얀 눈에 뒤덮인 홋카이도의 한파를 스르르 녹여버렸다. 후루룩 짭짭. 카레를 먹는지 닭국물을 마시는지 먹는 소리로는 쉬 구분되지 않았다. 홋카이도 경험 탓일까? 종종 병원 구내식당에서 카레가 나올 때마다 국물처럼 푸짐하게 담아 밥 말아먹듯 한다. 일본 미니시리즈 드라마 카레의 노래를 몇 편 본 적 있다. 국경 없이 어느 민족에게나 관대한 음식이 카레라지만 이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건 단 하나. 엄마표 카레라 했던가. 불행하게도 내 엄마는 카레를 만들지 않았다. 그 음식을 제대로 몰랐으니까. 휴일 함께 카레를 먹은 큰애로서는 소울푸드로 기억되겠지. 봄볕이 따사롭게 쏟아지는 범어사 계곡. 길냥이 두 마리가 해바라기를 즐긴다. 두 눈동자를 지그시 감고서 온몸에 봄볕을 샤워기 물처럼 뒤집어 쓴다. 따뜻하게 내리는 햇볕이 길냥이를 노곤하게 만든다.
입을 잔뜩 벌려서는 한껏 하품으로 노곤한 무료함을 털어낸다. 그지없이 평화롭다. 야생은 거칠어도 그 안의 본성은 평화로운 건가? 덩치로 봐서 한 배에서 태어난 것만은 확실해 보인다. 서로 하품하던 둘의 눈이 마주치면서 한동안 졸고 있던 장난기가 발동하는가 보다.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앞발로 상대의 얼굴을 툭툭 친다. 여전히 봄볕의 노곤함을 잃기 싫은 듯 짧게 심심한 장난기를 거두고는 다시 웅크린 자세로 봄볕 아래서 해바라기에 들어간다. 그대로 발걸음과 눈을 떼기가 아쉬웠다. 스마트폰에 길냥이 둘을 담으려고 줌으로 바짝 끌어당겼다. 평안하던 둘이 내 스마트폰의 줌에 이끌리는 은밀한 기운이라도 감지했을까? 고개를 바짝 치켜들고 주위를 두리번거리다가 계곡 건너 나를 응시한다. 경계하는 눈치다. 순간을 놓칠까 걱정돼 얼른 셔터를 눌렀다. 겨우 녀석들을 내 디지털 우리에 가뒀다. 더 이상 관심을 보였다간 모처럼 한가하고 평화로운 오후를 즐기던 길냥이의 해바라기를 훼방 놓는 듯해서 자리를 떴다. 디지털 우리 속 길냥이 둘에게서 계곡의 노곤한 평화가 사라진 듯해 무척이나 아쉬웠다.